성경에는 여성 선지자들이 활동이 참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여성 선지자들을 보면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 그 다음에 드보라, 요시야 왕 때 두드러지게 활약한 훌다 선지자, 그리고 신약에서 메시아를 기다렸던 안나 선교, 선지자와 바울을 걱정했던 빌립의 딸들이 그들이지요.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 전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보게 됩니다. 이들은 여호와 이름으로 거짓을 말하며 자기 임의로 묵시를 말하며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는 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성경에서도 영감을 받았다고 사칭하며 백성들에게 거짓을 예언하던 많은 선지자들이 나오는데 성경적인 예언은 미래를 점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나친 호기심과 영적 교만과 두려움을 만들어내는 이들의 헛된 예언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잘못된 예언을 하는 거짓 선지자 중에 한 부류였던 여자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엄중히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은 그들에게 영혼을 사냥하는 자라고까지 부르며 그들의 악함이 얼마나 큰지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고대의 거짓 선지자, 그리고 신약시대에 끊임없이 나타났던 각종 이단들로부터 이어지는 이들 영혼의 사냥꾼들은 창칼보다 더 위력 있는 부드러운 혀를 사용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멸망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거짓 예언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이익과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의 입에 무엇인가를 채워주면 평강을 외치나 자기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는 자에게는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질적인 이익을 추구하거나 자기 명성을 추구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주님의 제자를 자신의 제자로 만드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 가운데 드러나는 특징을 숙지하여 오늘날에도 하나님부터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성도를 깨하려 하는 많은 이단들의 그물에 걸려 영혼을 잃는 일들이 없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분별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예언의 출처를 살펴야 합니다. 예언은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예언의 근본 출처는 반드시 하나님이어만, 하나님이어만이 됩니다. 그리고 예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대로여야 합니다. 성경의 수없이 많은 부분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과 장래를 미리 알게 해준다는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실제로 존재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의 거짓 선지자들도 거짓말 지어서 백성들에게 예언하고 자기 이익을 추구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이사야가 예언 사역을 시작하려고 할 때 한 스랍, 즉 천사가 그를 깨끗하게 하는 일로 봉사하기에 이사야의 입술에 제단에 뜨거운 숯불을 대는 이상을 본 것이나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을 선포하지 않을 때 그 중심에 불, 불 붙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함, 그리고 견딜 수 없는 그러한 마음을 주신 것이 바로 이들에게 말씀을 주신 이가 누구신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냐의 비롯한 거짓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 말하면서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않은 거짓을 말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 거짓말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유다를 지키시는데 이 년 안에 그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분명히 예레미야를 통해서 칠십 년 후 포로가 된 유다 백성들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같으면 누구의 말을 더 믿고 싶어 하겠습니까? 당연히 긍정적인 비전을 제시하는 하나냐의 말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예레미야는 참 선지자이고 하나냐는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래서 예레미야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답을 내릴 수도 있지만 사실 인간의 본성은 하나냐의 말에 더 끌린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하튼 하나냐의 그 선지자의 거짓된 예언은 백성들을 위험에 빠뜨릴 뿐만 아니라 자기 죽음을 재촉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하여 자기의 이익을 구하는 자는 자기 자신을 파멸로 이끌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의 자리로 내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말한다고 할지라도 그가 진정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말하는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적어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의 최대치를 발휘하여 올바르게 해석하려 노력해야 하고, 또 그 해석이 내 본성과 맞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순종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구별하는 기준은 기록된 복음입니다. 성경의 완전성과 계시성이 인정된다면 성경과 다른 예언과 계시는 신뢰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이 존중받지 못하는 현대와 같은 상황에서 많은 이단들이 즐겨 사용하는 바 성경에 기록되는 것을 전하는 것처럼 위장하면서 일부를 곡해 혹은 부정하여 결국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오해하게 하는 행위, 가히 영혼의 사냥꾼의 무서운 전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려지는 말씀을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며 그 예언의 출처를 살펴 악한 자의 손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게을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언의 목적을 살펴야 합니다. 호기심 충족 및 기복적인 목적의 예언은 경계해야 합니다. 예언은 단순히 미래를 점치는 수단이 아니기 때문이죠. 성경에 있는 예언은 사생활과 관련된 예언은 거의 없고 대부분 하나님의 전체 역사와 관련된 예언입니다. 예언은 본질적으로 신앙에 도움을 주고 미래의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밝히는 데 목적을 두어야 합니다.
사도 요한은 자신이 기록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끝부분에서 오직 이것을 너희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그 예언의 목적을 분명히 명시했습니다. 또 이 구절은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을 기록된 목적, 하나님의 모든 예언이 주어진 목적을 잘 나타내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모든 예언은 범죄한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알려 그의 영혼을 구원하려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영혼의 사냥꾼들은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이 같은 절대적 원칙에서 철저하게 벗어나 있어요. 당시 거짓 여신, 여선지자들이 어떻게 점을 쳤습니까? 우리 십팔 절을 보면 손목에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얼굴에 수건을 가려서 점을 듣게 하고 세뇌를 시켰습니다. 그렇게 신비한 척하고 영혼을 사냥하고 자기는 살려고 했지만 오히려 그들에게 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왜 화가 있었을까요? 그들의 예언 목적인 십구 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점을 쳐주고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 곧 그런 하찮은 재물을 얻으려고 거짓점을 쳐주며 자신의 욕심을 풍요롭게 하는, 자, 하는 자기 이익 추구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거짓 예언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명되이 일컫는 말입니다. 특히 돈과 먹을 것을 얻으려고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것은 하나님께 큰 모욕죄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유든 은혜와 축복을 내세워 돈을 요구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거나 은혜를 약속하며 돈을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거짓 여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며 사리사욕을 챙겼습니다. 이처럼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육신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사람들의 비위에 맞게 자기 마음대로 꾸며 거짓말을 했습니다.
또 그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는 인류를 속이고 분열시킬 목적으로 거짓 예언을 하여 각 사람의 영혼이 멸망에 이르는 것도 불사합니다. 하나님에 관한 참다운 계시를 혼란시키고 거짓 사상과 종교들을 확고한 것이 되게 하고 있어요. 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날 숱하게 들려오는 온갖 예언들을 접할 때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구별하여 우리 영혼이 멸망에 이르도록 방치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아야 합니다. 참 예언이라면 하나님에 관한 진리, 그분의 뜻, 그리고 그분의 도덕 표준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런 예언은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명확하게 해주어서 인류를 하나님의 목적과 조화되는 수준으로 회복시키고 그 목적에 완전히 성취하기까지 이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언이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든 간에 예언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예언의 결과를 살펴야 합니다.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택하신 선지자들을 통해서 장래 이루실 일들을 예언하셨고 그들을 실상으로 성취되었으며 아직 이루지 않은 예언도 반드시 성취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아시던 특별한 선지자였던 모세가 쓴 모세 오경의 기록을 통해 거짓 예언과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또 다른 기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말하여진 예언의 결과, 곧 예언의 성취 여부로서 판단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였다고 할지라도 성취되지 않는 예언은 거짓 예언입니다. 이러한 거짓 예언의 결과 엘리야와 대결하였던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은 백성들에 의해서 기손시내에서 떼죽음을 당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시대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이 있었을 때 갈멜산에서 어느 신이 이스라엘의 참신인지 가리는 대결을 하게 되는데 결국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심으로 참신이라는 것을 증명되고 하나님이 비를 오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참된 선지자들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예언은 얼마나 철저하게 성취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만 보더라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동정녀 탄생부터 예수님께서부터 동정녀에게 탄, 출생하셨고 헤롯이 아기 예수를 찾아 죽이려 하자 주의 사자의 도움으로 애굽으로 도피, 그리고 백성을 위한 삼 대 사역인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고, 그리고 가룟 유다의 배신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과 승천까지의 모든 생애에 대한 예언이 완벽하게 성취되었으며 그가 말씀하신 모든 예언 역시 성취되었고 단 한 가지 그리스도의 재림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남은 예언들을 성취하기 위한 재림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에 이르러서, 이르러서 예수 재림의 때와 시에 대한 여러 이단들의 예언이 모두 빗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단에 떠나지 못한 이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컨대 성경 어디에서도 우리에게 예수님의 재림 시기를 알아야 한다고 권면한 적이 없으며 성경은 예수님의 재림 시기를 결정할 수 있는 명쾌한 날짜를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시기를 결정할 수 있는 광범위하고 추측에 근거한 산출 방법을 개발하는 대신에 깨어있고 준비하고 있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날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자기 권한에 두셨기에 너희는 알 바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도 미래를 정확하게 알게 하는 특권을 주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날짜와 시간을 확정하며 예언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일시를 확정한 예언이 없어요. 예언은 미래에 일어날 정확한 사건, 시간표를 만들어 믿음을 불필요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잘못 알려진 예언의 결과를 면밀히 살펴 판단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사냥꾼의 맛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 영혼을 미혹하는 악한 자들을 철저하게 징벌하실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징벌이 시행되는 날 그들은 자신이 범한 죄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깨닫고 하나님의 큰 진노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게임에 빠져 그릇된 길을 선택한 자들 역시 형벌을 면할 수는 없습니다. 이는 실로 두려운 일이 아닐까요? 그러므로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예언과 말씀이 쏟아지는 이 시대에 우리는 그 예언들의 출처와 목적과 결과를 신중히 살피고 오직 성경 말씀만을 따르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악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시대는 미혹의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만 믿고 그런 열매가 많다고 생각하는 순진함을 버려야 합니다. 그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듯 거짓말이 아니더라도 과장하는데 도가 튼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말만 듣고 열광하지 마십시오. 분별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분별하지 않아서 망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러므로 과연 이 예언의 말씀이 원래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었으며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가 원, 주시기를 원하셨으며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적용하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영혼의 사냥꾼을 분별하는 지혜를 달라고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